네, 오늘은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자료, 음, 대한 빅발리볼 규칙과 경기 요강, 이걸 바탕으로 빅발리볼이라는 아주 흥미로운 뉴스포츠의 세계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게 이천십육 년에 어, 밀양여고의 김석태 선생님께서 시작하신 거라고 하는데요. 학생들이 배구형 게임을 좀 더 쉽고 또 안전하게 즐길 방법 없을까 고민하다 만드셨다고 해요.
네, 맞습니다. 바로 그 지점이 아주 중요한 것 같아요. 단순히 규칙만 쓱 바꾼 게 아니고요. 어떻게 하면 더 많은 학생들이 이 스포츠의 즐거움을 진짜 경험하게 할까? 이런 고민에서 출발했다는 거죠. 오늘 그래서 이 빅발리볼이 음, 기존 배구랑 어, 뭐가 다른지 또 그 규칙들 속에 어떤 의도가 숨어 있는지 좀 집중적으로 파헤쳐 보죠.
좋습니다. 자료 보니까요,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게 경기 환경이네요. 그 배드민턴 복식 코트를 그대로 쓴다고요. 그리고 네트 높이도 일 점 오오 미터.
네, 상당히 낮죠.
네, 초등학생부터 고등학생까지 다 똑같이 적용한다니, 어, 이건 확실히 참여 문턱을 낮추려는 의도가 딱 보입니다.
정확해요. 일단 물리적인 환경부터 어? 이거 나도 할 수 있겠는데? 이런 메시지를 주는 거죠. 그리고 경기 시간도 이십일 점 단세트제, 중간에 십일 점에서 코트 바꾸고요. 그래서 경기도 좀 빠르게 진행되고요. 여기서부터 이제 빅발리볼만의 그 독특한 규칙들이 음, 본격적으로 나오기 시작합니다.
가장 좀 파격적이다 싶은 건 역시 터치 횟수 같아요. 최대 다섯 번까지 허용된다고요?
네, 다섯 번이요.
일반 배구는 세 번인데, 와, 두 번이나 더 많네요. 이게 경기에 어떤 영향을 줄까요?
이게 팀플레이에 훨씬 여유를 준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공을 다루는 게 좀 서툰 학생들도 여러 번 기회가 생기잖아요. 그러면서 서로 협력하는 플레이를 경험하고 또 성공 확률도 자연스럽게 높일 수 있죠. 아, 실수했어. 이게 아니라 어떻게든 넘겨보자. 이런 과정에 좀 더 집중하게 만드는 어, 상당히 영리한 규칙입니다.
아, 그냥 횟수만 늘린 게 아니군요. 심리적인 장벽까지 낮추는 효과가 있겠네요. 그럼 손바닥으로 공을 받거나 패스하는 그 캐치볼 완화 규칙도 비슷한 맥락으로 봐야 할까요?
그렇습니다. 물론 공을 이렇게 오래 잡고 있으면 반칙인데요. 순간적으로 손바닥에 공이 좀 닿거나 가볍게 받는 느낌, 그 정도는 허용이 돼요. 이게 초보자들이 사실 제일 어려워하는 게 리시브나 토스 동작인데 그 부담을 확 덜어주는 거죠.
그렇군요. 물론 너무 오래 잡으면 파울이고요.
네, 그건 안 되죠.
그럼 포지션은 어떤가요? 일반 배구는 정해진 순서대로 계속 자리를 바꿔야 하는 그 로테이션, 그거 상당히 복잡하잖아요. 빅발리볼은 이것도 다른가요?
네, 아주 큰 차이점 중 하나입니다. 빅발리볼은 그 정해진 위치, 로테이션이라는 게 없어요.
아, 정말요?
네, 선수들이 뭐 일 번 자리, 이 번 자리 이렇게 계속 돌아가야 하는 그 복잡함이 아예 사라진 거죠. 서브 순서만 지키면 되고요. 뭐 수비수가 갑자기 네트 앞으로 확 와서 공격해도 괜찮아요.
와,
훨씬 자유롭고 그래서 경기가 좀 예측 불가능하게 흘러갈 수 있습니다.
로테이션이 없다니 선수들이 진짜 훨씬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겠네요. 경기 양상이 완전히 다르겠는데요?
그리고 서브 규칙도 좀 더 쉽고 안전하게 바뀌었다고 들었습니다.
맞습니다. 서브는 공의 그 가장 윗부분이 네트 높이보다는 낮은 위치에서 넣어야 해요. 그러니까 보통 언더핸드나 사이드암 형태로 넣게 되겠죠?
아, 강스파이크 서브 같은 건 못 넣겠네요.
그렇죠. 강한 오버핸드 서브에 대한 부담감, 그걸 줄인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상대방은 서브된 공을 네트 바로 위에서 오버핸드로 바로 때릴 수 없어요. 공격할 수 없다는 거죠.
아, 서브 리시브를 바로 공격으로 연결하는 건 안 된다.
네. 근데 뭐 공격 의사 없이 그냥 오버핸드로 툭 넘기는 거, 그건 괜찮습니다. 이것도 안전을 우선적으로 고려한 규칙이라고 봐야죠.
안전 이야기가 나와서 말인데요. 블로킹 규칙도 좀 흥미롭던데요. 배구랑 다르게 블로킹 성공하고 나서 바로 그 선수가 공을 또 터치하면 반칙 더블 컨택라고요. 이건 왜 그런 걸까요?
이것도 어떻게 보면 안전 그리고 참여 유도를 위한 장치로 보여요. 블로킹 딱 하고 나서 바로 막 급하게 처리하기보다는 다른 팀원이 좀 안정적으로 공을 받아서 플레이를 이어갈 기회를 주는 거죠.
아하.
그리고 뭐 양선 스파이크도 허용되거든요. 이런 것들과 함께 공격과 수비의 균형을 좀 맞추려는 시도이기도 하고요.
아하, 그렇군요. 진짜 모든 규칙 하나하나가 쉽게, 안전하게, 그리고 다 함께 이 목표를 향하고 있다는 느낌이 드네요. 안경 착용 금지, 대신 렌즈나 고글은 허용하는 거, 이런 세세한 부분까지 신경 쓴 점도 인상적입니다.
그렇죠. 초등부부터 고등부까지 그리고 팀 인원도 딱 정해진 게 아니라 육 명에서 열두 명까지 유연하게 구성할 수 있거든요. 정말 많은 학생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아주 세심하게 설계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정리를 좀 해보면요. 빅발리볼은 배드민턴 코트랑 낮은 네트를 사용하고 터치 횟수도 다섯 번으로 늘리고 캐치볼 규칙도 완화하고 복잡한 로테이션도 없애고 이렇게 다양한 규칙 변형을 통해서 배구형 스포츠의 접근성이랑 안전성을 아주 극대화한 그런 새로운 형태의 스포츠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네요.
네.
김석태 선생님의 그 고민이 정말 창의적인 결과물로 이어진 것 같습니다.
핵심은 그겁니다. 규칙의 단순화가 어떻게 참여의 즐거움으로 이어지는지 이걸 아주 명확하게 보여준다는 거죠. 스포츠가 가진 본연의 재미는 잃지 않으면서도 문턱은 확실히 낮추는 좋은 사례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빅발리볼의 매력을 정말 충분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근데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생각해볼 질문이 하나 떠오르네요. 이렇게 스포츠의 규칙을 변형하고 단순화하는 것이 음, 참여 확대에는 분명 효과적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혹시 그 과정에서 그 스포츠가 원래 가지고 있던 고유의 어떤 기술적인 깊이나 전략적인 묘미? 이런 게 좀 옅어질 수 있다는 그런 우려는 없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다음 분석에서 또 흥미로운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